그거 알아요? 커피 마실 때 KB국민은행 계좌로 연결하면 별 리워드 이만큼의 음료 쿠폰까지 특별한 혜택 나갑니다. KB스타벅스 계좌 간편 결제. 아직 놀라긴 일러요. KB 별별 통장이 있으니까. KB국민은행과 스타벅스가 만나 쓸 때마다 더해지는 리워드에 파킹 통장 금융 혜택까지. 저랑 KB 별별 통장 만드실래요? KB국민은행.
전신을 각각 움직여 깊숙한 곳까지 마사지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없다. 전신을 더 움직여서 더 깊숙하게. We move. 헬스케어 로봇 바디프렌드.
메디컬 파라오.
메디컬 파라오는 목, 허리, 추간판 탈출증 치료를 위해 견인하는 정형용 견인장치이자 요추와 골반 주변 근육을 정위치로 교정하는 정형용 교정장치입니다.
메디컬 파라오.
출장 신청부터 예약, 결제, 정산까지 한 번에. 비즈피 출장 관리.
더블 1955와 더블 맥스파이시를 한 입에, 한 입에 벅찬 더블 패티로 벅차오르는 풍미까지 더블. 버거의 맛과 크기를 더블로 높였다.
좋다.
언제 언제 마실
다들 나처럼 좋아 마시는구나. 믿으니까 좋아 마심.
제주 삼다수.
딸, 축 처지지 말고 몸도 좀 생각해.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가족을 위한 마음. 이제 세라젬이 나설 차례. 우리 가족 척추관리 의료기기 세라젬으로 집에서 쉽게. 세라젬.
Hey, do you still have a dream?
꿈은 누구에게나 존재한다. 그리고 이루어져야 한다.
For your desire, the Kia EV4.
Kia, movement that inspires.
빠른 화력은 기본. 요리 매연까지 잡는 건 기술.
오, 공기가 다르네.
새로운 주방 시스템의 탄생.
나비엔 매직. 가스레인지도 나비엔 매직.
그 차가 만화책을 뚫고 나와 나에게 도착했다. 꿈을 이뤘네. 비교 견적으로 팔고 엔카 믿고 사고 나의 dream car 플랫폼 엔카.
잃어버린 엔진을 너를 부르고 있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중순인데 날씨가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꽃비는 물론이고 곳곳에서 눈과 비가 내렸습니다. 우박이 쏟아진 곳도 있었습니다. 내일도 날이 오늘이랑 비슷할 거라고 합니다. 첫 소식 서동균 기자입니다.
강한 비바람에 오토바이와 자전거가 뒤엉켜 쓰러져 있습니다.